안녕하세요. 3D 맥스맨입니다. 지금 물체를 만드는데 점으로 polygon을 선택해서 움직이는데 트릭이 걸린 것처럼 움직입니다. 딱딱하게 움직이는데 정확한 상태는 잘 모르겠지만 snap이 걸리면 그럴 수 있습니다. Vertex를 누르고 지금 이 3D snap이 걸리면 이제 snap을 오른쪽 마우스 누르면 옵션이 나오죠. 만약에 제가 grid point라고 이렇게 잡혀 있다면 바닥에 있는 grid가 snap이 걸리기 때문에 이렇게 띡띡띡띡 이렇게 걸립니다. 트랙이 걸린 것처럼. 트릭이 걸린 것처럼이라는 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그랬을 때는 이걸 snap 버튼을 직접 꺼주시거나 S 단축키 S 누르면 없어집니다. 그리고 3D snap에서 디폴트로 옵션에 Enable Axis Constraint 꺼져 있는데요. 이게 꺼져 있는 게 맞습니다. 켜져 있으면 자, vertex가 이렇게 vertex mode가 있다 그래도 Z축으로 이렇게 올려서 붙이기가 힘이 듭니다. 예, 그럴 때는 snap 옵션에서 Enable Axis Constraint를 꺼주거나, 이건 귀찮거든요. Snap 옵션에서 하는 거는 Shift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시고 여기 Enable Axis Constraint Snap을 이렇게 꺼주시고 하면 Z축으로 쉽게 올라가서 달라붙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저희 카페 오시면 snap이라고 검색하시면, snap에 관련된 모든 옵션 강좌가 나옵니다. 이 옵션 강좌 이거 다. 그래서 오셔서 SNAP라고 치시면 snap 강좌가 나오니까 오셔서 열심히 공부하세요.